안녕하세요, 애림최입니다. 네, 안녕하세요, 애림최입니다. 제가 오늘은 이 제가 실제 액기는 아니고요. 그, 그 문구점에 파는 액괴로 색을 두 개 섞어서 이런 색을 만들어가지고 만들었어요. 이번엔 오늘은 이걸 갖고 놀아보겠습니다. 일단은 제가 이거 뭐 먹고 있는 줄 알겠습니다. 이렇게 이렇게 있는데 보시면 이렇게 있어요. 되게 탱글탱글하고요. 냄새는 어, 냄새는 좀 안 좋아요. 어, 되게 안 좋아요. 이건 그냥 섞으시면 되니까 이게 그 진짜 그 문구점에 파는 액괴 있으신 분들은 이거 진짜 추천해드리고요. 냄새는 액괴처럼 나요. 이렇게 제가 이걸 어, 핑크색이랑 노란색을 섞었나? 그새 그 뭐, 잠시만요. 핑크색하고 노란색을 섞은 것 같아요. 이렇게 되게 탱글탱글하고요. 제가 첫 방송에서는 저희 서른방님 저희 친구거든요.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저희 그 이스 세 번째는 음 그 길거리에서 찍은 것 같은데, 그리고 네 번째는 그 우리 저희 집에서 찍었어요. 이렇게. 어, 죄송합니다. 이렇게 되게 탱글탱글하고 냄새는 안 좋지만, 그리고 이렇게 보실 때 이렇게 되게 탱글탱글해요. 음, 지금은 이렇게 되게 탱글탱글하고요. 여기는 냄새 맡아볼게요. 그리고 또 여기는 음, 냄새가 안 나요. 이 반죽이고요. 한번 만들 제가, 제가 물액게도 다음 시간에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. 시간이 되면 다음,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. 바이.